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음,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이백오십만 원 이상 주택공급 집값에 영향을 줄까? 아, 이거 제가 거짓말이라고 그랬죠? 어, 이거 계속 제가 거짓말이라고 했어요. 이재명이 그, 그 대통령 후보자 했었고, 그 다음에 윤석열도 대통령 후보자 나왔을 때 둘 다 이백오십만 원, 둘 다 거짓말이고 구라다. 아, 실제 이렇게 공급될 수 없다. 물론 이제 공급을 하려고, 어, 뭐 여러 노력은 할 거예요. 어, 이백오십만 호가 본인들도 공급이 실제 될 수 없다는 사실 아마 알고 할 겁니다. 어, 연에 오십만 호를 공급한다는 소리인데, 연에 오십만 호 공급되지도 않을 뿐더러 지금 이제 경기가 하방으로 지금 하강 곡선을 이미 긋고 있어가지고, 그 민간 업체의 실제 공급은 뭐 엘에이치가 공급한 게 아니라 민간 건설업자들이 다 공급해야 되잖아요. 근데 민간 건설업자들이 이미 수익 구조가 안 나게끔 지금 하강하고 있어요. 분양가는 올려야 돼, 분양가 물론 좀 올려주고 있죠. 근데 분양가보다도 더 많은 그 지금 그 물가 상승률이 왔고 자재비 인상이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 분양가를 또 무한대로 막 올릴 수는 없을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에, 분양 자체를 안 해. 에, 아, 분양을 하려고 하는데 청약 자체를 하지 않아. 분양을 시공사가 건설회사가 내놨는데 분양이 안 이루어지면, 청약이 안 이루어지면 어떻게 꽝, 나가리 꽝이잖아요. 그래서 막 지금 기존에 해왔던 거는 할 건데, 올 하반기, 내년 상하반기, 또 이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계속 경기가 침체 쪽으로 갈 거라서, 경기가 침체 또 안 되더라도 이백오십만 원은 역대급 공급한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노태우 정권 때 오 년간 이백만 원 공급한 게 최고로 많이 공급했고, 아, 이게 다, 음, 현실성이 없다. 현실성이 없다. 물론 이제 뭐 여기저기 현-, 공급하겠다고 뭐 이렇게 규제에 풀고 이런, 이런 정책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중요치 않다고 넘어가고요. 자, 외국인 고용 늘려달라고 건설 현상이 어, 뭐 아우성입니다. 자, 구로의 최고 사십오 층 민간임대 이천이백오 가구 공급하고요. 자, 넣기만 하면 백 퍼센트 당첨, 경기도마저 청약, 경쟁률 영 점 일. 이게, 이게 나왔잖아요. 영 점 일 퍼센트. 어? 천 가구 모집했는데 청약자가 백 명밖에 안 들어왔다는 소리잖아요. 그런데 이백오십만 원 어떻게 공급되겠어요? 건설회사들이 아예 손, 두 손 들겠죠? 기생충에도 생생하게 나왔어요. 죽은 불은 반지하, 전세값도 억소리가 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인 것 같네요. 어, 자, 한국경제신문, 한국경제신문 한번 봐볼까요? 한국경제신문.
자, 얼어붙은 주택 매매 시장 십 년 전 수준으로 요걸 오늘 제일 한번 자세히 봐보도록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퇴직하고 딸랑 집 한 채밖에 없으니까 주택연금을 활성화시켜야 된다. 아, 이거 볼고요. 그 다음에 전세대란 예고됐던 팔월 텐데 이게 무슨 일이냐? 어, 별로 안 오르고 있다라는 뭐 소식인 것 같네요. 전세대란 아니라 지금 월세가 지금 좀 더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얼어붙은 주택 매매 시장 십 년 전 수준으로 위축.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주택 매매 총액 팔십사억 원에 그쳤고요. 아파트 수도권 중심으로 침체 확산 중입니다. 음, 금리 인상 등 여파로 주택 매매 시장이 십 년 전 수준으로 위축된 것으로 조사됐고요. 직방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주택 매매 실거래를 분석한 결과 거래 총액이 팔십사조 구천억에 그치며 백조 원을 하회했다고 십육 일 밝혔고요. 역대 반기 최고 거래액을 기록한 이천이십 년 하반기 이백일조 사천억에 비해 오십칠 점 팔 퍼센트가 줄었고요. 상반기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상반기 팔십사조 삼천억 원 이후 처음으로 백조 원 이하로 내려앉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를 제외하면 이천십사 년 상반기 팔십이조 삼천억 원 이후 처음으로 팔십조 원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총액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사십팔조 삼천억에 조사됐고 이천십이 년 하반기 사십사조 구천억을 기록한 이후 가장 적습니다. 가장 거래액이 많았던 이천이십 년 하반기 백오십이조 칠천억에 비교하면 육십팔 점 사 퍼센트, 백사조 사천억에 감소했습니다. 전기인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팔십육조 삼천억에 비해서도 사십사 퍼센트, 삼십팔조 원이 줄었고요. 이는 전체 주택 매매 총액에 비해 감소폭이 커 금리 인상 등 시장 침체가 아파트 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고요. 아파트의 주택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매매 총액은 단독 가구 십칠조 육천억 원, 연립세대, 다세대 십삼조 구천억 원, 오피스텔 오조 이천억 원으로 조사됐고요. 아파트 경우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역대 최고 매매 총액을 기록했으나 아파트의 주택은 반기가 늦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최대 매매를 기록했습니다. 아파트 시장이 선도하고 풍선효과로 아파트의 시장으로 수요가 확산하는 특징으로 나타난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아파트의 매매 총액은 최대 매매 총액을 기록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대비 단독 다가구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칠조 사천억 원, 연립 다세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칠조 이천억, 오피스텔 이십오 퍼센트 일조 칠천억 감소했으나 아파트 매매 총액의 감소에 비해 아파트의 주택은 상대적으로 감소폭이 적었으나 아파트 시장에 후행하는 시장 특성을 감안하면 올해 하반기 거래 위축이 더 심화할 것으로 보이고요. 수도권과 지방의 이천이십 년 상반기 주택거래 총액도 큰 폭으로 줄었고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주택거래 총액은 수도권 사십팔조 칠천억 원, 직방, 지방 삼십육조 이천억 원 조사됐고요. 수도권은 이천십사 년 상반기 사십오조 구천억 이후 가장 적은 거래액을 기록했고, 지방은 이천십구 년 상반기 삼십이조 이후 가장 적은 삼십육조 이천억으로 조사됐습니다. 상승폭이 크고 호황이 길었던 수도권의 매수 심리가 급격히 위축됐고요.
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주택 매매 총액이 십 년 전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어, 현재와 같은 거래 시장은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도 발생했지만 당시에 정부 규제 강화 시장이 일시적으로 위축된 것이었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금리 인상, 유동성 회수, 경제 위축, 대외 경제 여건 악화가 작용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원인이 단기간에 해소되지 않고 매매시장 위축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일부 지역과 상품에 국한된 국지적 위축이 아닌 전방향적인 침체 확산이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어, 일부 지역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당분간 이어질 것도 아니고, 어, 올해 하반기 내년도에도 일단 계속해서 뭐 침체가 될 것 같아요. 어, 경기 하강 국면 뭐 진입했다고 봐야죠. 이렇게 해서 자, 얼어붙은 주택 매매 시장, 음, 십 년 전 수준으로 위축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